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화장품 냉장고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Windee 미니 냉장고입니다. 저렴이 미니 냉장고로 휴대성 상당히 우수하고 온장고 기능 있으며 차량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4위는 마루나 미니 냉장고입니다. 화장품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으로 대용량이고 디자인 깔끔합니다. 화장품용으로는 조금 클 수 있습니다. 3위는 Pealy 화장품 냉장고입니다. 40도 가열 기능 있는 제품으로 손잡이 있어서 휴대성 우수하고 작동소음 조용한 제품입니다. 해외 직구입니다. 2위는 Pealy 화장품 냉장고입니다. 가성비 좋은 화장품 냉장고로 전면 거울로 되어 있으며 온장 기능 지원합니다. 해외 직구입니다. 1위는 까르페 화장품 냉장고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화장품 냉장고로 마스크팩 공간 있고 디자인 고급스러운 게 특징이며 1년 무상 AS 제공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